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좋아요. 이런, 이런 소리, 이런 소리 기대했습니다. 예, 이런 소리. 예, 기자회견 같이. 예, 좋습니다. 자, 배우분들 그 풍월주 작품은 그렇지만, 예, 팀, 무대 인사만큼은 좀 이렇게 릴렉스 하셔서 좀 편하게. 예, 아, 좋아요, 지금. 예. 진섭 형한테 이렇게 하라고 말씀드리기가 죄송스러울 정도인데. 자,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풍월주에서 열 역할을 맡은 임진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풍월주에서 사담 역할을 맡은 박준휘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성 역을 맡은 전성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풍월주에서 아키방의 남자 역할을 맡고 있는 공공 신창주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부인 역의 김혜미입니다.
네, 어, 티몬 스테이지를 그동안 스물다섯 번이나 해오긴 해왔는데, 어, 이 다섯 분 중에서 박준휘 배우님만, 어, 두 번째 벌써 몬테크리스토 이후에 참여하셨다고 그래서 한 말씀 대본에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저번 몬테크리스토 때 티몬 스테이지에서 전관을 했고 오늘도 했는데 사실 저도 몰랐어요. 저는 티몬 전관이라고 돼 있길래 이번에 알았는데 티몬의 직원분들이 단관하러 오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물어봐서 아, 티몬 스테이지를 통해서 예매를 하러 오셔서 오시는 관객분들이시구나. 저는 직원분들인 줄 알았다가 <laughs> 며칠 전에 알게 됐습니다. 근데 또 티몬으로 해서 또 이렇게 관객들을 뵈니까 여전히 떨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바람과 달의 주인 풍월주라고 하면 저희 이번 티몬 스테이지의 동접자가 이만 명이었대요. 그러니까, 예.
동시 접속자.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이 오늘 풍월주의 주인들이십니다.
어,
음.
어, 괜찮았어요.
그러면 이만 분은 인터넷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
예. 뭐라고요?
동시 접속자로 이만 명이라고.
아니요, 저기 잠시만요.
지난번
이 날짜를 예매를 할 때 동시
아,
아,
접속해서 했던 분이 이만 분입니다.
아, 어.
예, 예.
이만 명 중에
예, 예.
아,
선택되신 이백 명, 예, 약 일 퍼센트 정도의, 예. 이걸 인터넷으로 보고 있냐고요? <laughs> 예, 그, 예, 그럴 수 있어요. 예, 상상력, 예, 가능합니다. 예. 자, 오늘 시간은 많지 않아서 간단하게 한 가지 질문을 공통적으로 이제 질-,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에 혜미 배우님부터, 어, 벌써 공연 시작한 지가 이제 한 달 돼가고 저기 연습 시간까지 포함하면은 꽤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공연 때 에피소드도 좋고 아니면 연습 때 에피소드도 좋고 에피소드가 없다.
네. 네.
난 그냥 하고 싶은 말 하겠다. 하고 싶은 말 하셔도 됩니다.
아니, 어, 재미난 에피소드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네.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조금 재밌었거든요.
예.
오늘 조금 좀 지쳤었는데 주령구 시작 전에 이제 진부인 언니랑 궁금 오빠한테 부탁을 했어요. 아, 오늘 조금 힘들다. 이제 박차고 웃으면서 박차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조금 힘드니까 혹시 함께 웃으면서 해줄 수 있냐 이랬더니 아, 알았다. 정성을 다해 한번 내가 웃어주겠다. 오빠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알았어, 고마워.
예.
이러고 이제 딱 이렇게 열었는데 오빠가 무슨 약간 외계, 외계어처럼 아라라라 이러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령구가 되게 진짜 후다닥 가가지고 아, 오늘 이거 얘기해야겠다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어,
예.
네.
아.
오늘 그 씬을 보셨던 여러분들이 굉장히 예, 예, 좋았습니다.
어, 네. 네. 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요거 좋네요. 각, 각자 말씀 끝나고 딱 끝났다 싶으면 알아서 먼저 박수를 치기 시작하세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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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창주 배우님, 예.
네. 어, 하라라라 <laughs> 이렇게 하겠는데, 아, 저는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 너무 뭐 다 낮에도 했고 다 말씀을 하실 것 같아서 저는 어, 느낀 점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십팔 년도 할, 제가 풍월주 처음 할 때는 이 초혼 할 때가 정말 너무너무 너무 슬펐었는데, 어, 작년도에 하면서 작년도 후반 중후반 때부터 더 슬픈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커튼콜이 이제 저희가 인사를 하고 저희가 이제 계-, 저는 계단으로 올라가서 마치 주인공역 마냥 달 중간에 제가 이렇게 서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열이랑 다미를 한 번씩 보거든요. 근데 그때, 어, 그 마음이 되게 신창주로서 서 있는 게 아니라 곰이로서 뭔가, 아, 내 친구들이 지금 이 여기에 없는 어떤 친구들이 나, 내가 내 눈에 보인다? 뭐 이런 기분? 뭐 감정? 어떤 뭐 그런 게 들어 더 슬프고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게 요즘에 저한테 굉장히 풍월주 하면서 가장 큰 예, 부분이라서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아, 이게 에피소드를 얘기하라고 하니까 되게 재밌는 일이어야 할 것 같고 막 부담이 엄청 되더라고요.
그런 거 아닙니다. 예.
되게 아닌데, 아닌데 부담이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공연, 저 지금 풍월주 공연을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공연 시작 전에 항상 생각이 나는 <laughs> 일이 있는데, 제가 좀 그 백신을 맞고 좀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첫 번째 공연이랑 두 번째 공연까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주에 못하고 이제 그 주 마지막에 토요일 공연을 제가 이 회를 바로 하게 됐는데, 며칠을 이렇게 또 극장에 안 오니까 너무 떨리는 거예요. 막 긴장이 너무 많이 돼서 사람들한테 나 어떡하냐고, 나 잘할 수 있겠냐고, 막 실수하는 거 아니냐고 막 그랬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캐스트는 아니지만 송상훈 배우라고 또 군곰 창주 오빠랑 더블 배우인 오빠가 있어요. 그래서 오빠가 저를 딱 붙잡더니 성민아, 긴장이 된다는 건 네가 잘하려고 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제 좀 <laughs>
누가 했다고요?
고선웅 연출님이라고 계신데 같이 뮤지컬 광주를 하면서 만났는데 그분이 하신 명언이 있다고. 아, 딱 시작 전에 나 왜 이렇게 잘하지? 나 왜 이렇게 잘하지? 나 진짜 잘한다. 이거를 계속 생각하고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긴장이 안 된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생각을 어떻게든 하고 이제 공연을 했어요. 그래서 공연이 끝나고 이제 낮 공연이 끝나고 분장실에서 상훈 오빠를 만났는데 아, 나 오늘 너무 긴장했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 그 고선웅 연출님 하신 말씀 그거 어떻게 됐어? 왜 리마인드 안 했어요? 그랬더니 아, 나 까먹었어. <laughs> 그 얘기를. 어, 그래서 그 상훈 오빠랑 공연할 때마다 항상 그때 그 얘기가 생각이 나고 공연 전에 항상 네, 그렇게 긴장 안 하려고 오빠가 잘 말해줘서 왜 이렇게 잘하지 잘하지 이 마인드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역시 오늘도 대단히 잘했던 진성이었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상훈, 상훈 배우한테도 너무 감사하네요. 준희 배우님. 예.
네, 저는 며칠 전이었죠. 엄청난 참사가 있었습니다. 풍월주를 작년에도 했지만 정말 큰 참사가 있었습니다. 이건 다시는 하라고 해도 못할 참사가 있었습니다. 와, 그때 태화형 열이랑 같이 했는데 저기 붓 있잖아요.
아.
이제 붓을 붓글씨 쓰는 씬에서 이제 여-, 열이가 붓을 쓰고 이건 내 이름이다 하고 이제 제가 빤히 쳐다보고 있으면 뭐해 어서 쓰지 않고 해서 제가 이제 쓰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뭐해 어서 쓰지 않고 해서 제가 제 붓을 잡고 먹을 묻혔어요. 묻히고, 그리고 거기가 되게 좀 많이 감정적인 씬이잖아요. 딱 묻히고 붓을 드는데 붓 앞에 그 깃털 부분이 그게 뚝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묻히다가 뚝 떨어져서 어? 이렇게 했는데 관객석에서 빵 터진 거죠. 그리고 태화 형을 봤어요. 진서, 아니, 태화 열을 봤죠. 근데, 근데 태화 열의 <laughs> 붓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고마워 하고 쓰는데, 그래서 해야지. 난 다미니까 다미로서 해야지. 근데 관객들이 이미 빵 터졌고, 그래서 저는 끝까지 이어나갔는데 옆에서 태화열이 그 붓을 고치려고 만지락만지락 거리고 있는 거야. 아, 거기서 붓을 쓰면서 막 뭐가 그렇게 복잡하냐? 한 글자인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도 다행히 웃지 않고 계속 집중해서 이어나가서 무사히 이어나갔지만 그날 처음으로 역대급으로 풍월주 공연하면서 땀을 많이 흘린 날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예. 제작사에서는 붓, 예, 상태를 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진섭 배우님. 예.
어, 저도 약간 제일 땀이 많이 났던 순간을 생각하면 언젠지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담이랑 이제 자꾸 길이 엇갈리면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나갈 때 문을 제가 닫고 나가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문을 너무 세게 닫아서 문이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위에 이렇게 막아주시는 게 있는데 감정이 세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팡 했는데 이게 문이 안으로 밀려가지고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안 밀리게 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자꾸 닫았는데 손가락을 <laughs> 잘못 걸어서 튕겨서 나갔는데 붙잡을 순 없고 지켜볼 수도 없고 일단 나가서 보다가 이걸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 정리할 수가 없는데 하고 이제 <laughs> 같이 노래 부르다가 한 번 더 건드렸는데 제발 다쳐라 하고 밀었는데 다시 또 튕겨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그냥 굉장히 같이 하는 배우들하고 관객들한테 조금 죄송해가지고 그날 제일 많이 땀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시즌 공연 초반에 자동문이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아.
<laughs> 예, 여하튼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공연하면서 배우분들끼리만 느낄 수 있는 것 또는 관객들도 느낄 수 있는 에피소드 잠깐 들어봤고요. 이제 추첨을 할 건데 오늘은 우리 전성민 배우님이랑 김혜미 배우님 이렇게 두 분이서 선물 뭐 드릴 거냐면요. 배우분들의 사인이 담겨있는 포스터를 드릴 겁니다. 당첨되신 분은 매표소에서 어, 말씀하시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자, 보지 마시고 네, 하나, 하나 뽑아주시고 우리 혜미 배우도 와서 하나 뽑아주십시오. 네. 통을 쳐주시고 우리 혜미 배우님부터 발표. 네.
이 층 큐열 두 번.
이 층 큐, 어, 이 층은 처음에 누구 손 한번, 아, 가운데 정가운데 계시네.
어, 우와, 축하드려요.
어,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성민 배우님.
네, 저는 일 층 제이열.
일 층 제이열
일 번.
일 번. 어, 저, 어, 어, 아니요, 두 분이 손을 드셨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 앞에 분, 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펴주시고. 네. 네. 자, 이것으로 이제 그 무대 인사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마지막 인사를 우리 그래도 가장 오래 동안 하셨던 분 중에 한 분이신 <laughs> 신창주 배우님이, 예, 한마디.
예.
예.
어, 풍월주가 어, 십 년, 네, 내년, 올해 십 년, 십 주년 다시 올 수 있었던 건 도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렇게 웅성한 시국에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명 중에 오신 일 퍼센트 이백 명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대단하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꽝이, 꽝이, 예, 예, <laughs> 예. 아, 제가 이런 거 잘 못하는데. 네. 여튼 계속 은누는 영업할 테니까 계속 많이 찾아주시고 또 다른 은누 직원들이 있을 때도 많이 찾아주시고 항상 은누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무쪼록 티몬 스테이지에서도 계속 꾸준히 이런 활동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제가 맨 마지막에 요거만 하면 요 노란색 요거만 같이 좀 해줘. 예, 예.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여기 다 뒤에요? 아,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오늘 이것으로 티몬 스테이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아무쪼록 어려운 시기에 공연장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제 공연은 어디? 하나, 둘, 셋! 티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